그
쇼미더머니가 내 작업물을 많이 듣는구나.
과대망상이네, 과대망상.
첫 번째로 머쉬베놈.
미쳤어.
아, 일단 시작부터 컨셉이 좋았어요.
Let's go. 아, 잠시만요. 제가 켜달라고 좀 할게요. 어, 여기 디제이 있다고 들었는데. 디제이 스핀들 let's go!
머쉬베놈 스타일로
이 사람은 다 짜온 거야, 그것까지. 그리고 훅도 가져왔어. 일 분을 꽉 채웠고 일단.
십오 초 지났을 때 이 훅을 따라할 수 있었어.
난 몰라요. 그딴 거 나는 잘 몰라요. 궁시렁 시부렁 몰라요. 야마로 한판을 붙어요. Let's get it. 난 몰라요. 그딴 거 나는 잘 몰라요.
아, 이거는 엄청난 능력이에요. 촌스럽지 않으면서 재밌으면서 중독성이 있는 훅은 정말 정말 어려운 건데 완벽해 그냥.
너가 그랬잖아. 너무 컨셉이 세거나 너무 자극적이면 반짝하고 그냥 다 내려간다. 근데 나는 머쉬베놈은 그거에 해당 안 된다고 생각해. 엄청나게 갈고 닦여져 있고 오버스럽지가 않아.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그리고 재밌잖아. 컨셉만 재밌는 게 아니고 표현 자체도 재밌잖아.
우승까지 간다면 본선도 한 세네 차례 할 거 아니에요? 거기에까지 같은 컨셉으로 가져가면 나는 힘들다고 봐요.
이렇게 다 재밌는 곡으로 갈 순 없지. 내 말은 이거야. 감동적이거나 센 걸 한다거나 이런 거에 할 때도 재밌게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신박한 표현들로 분위기랑 맞춰서 갈 수 있다는 거지. 플로우나 딕션도 엄청 탄탄하기 때문에.
머쉬베놈이 냈던 노래 중에 그렇지 않은 걸 제가 못 들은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어, 왜 그리 시끄러운 것이냐로 떴잖아요.
나도 사실 못 들었어. 네.
그 다음에 마이크 스웨가 나와서 와, 얘 대박 대박 했다. 그 다음에 머쉬베놈이 김홍수랑 콜라보를 해요. 근데 그 곡이 망해요. 또 이런 거네? 뭐 다를 게 없네? 근데 그게 세 번째 타이밍이었단 말이야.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인가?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너 두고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넌 다음에 보자.
아, 난 그런 거 모르겠고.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 그냥 그려 어 그려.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 그냥 그려 어.
지금도 일 차 좋았지, 이 차 좋았지, 이 차는 솔직히 완벽했어요.
난, 나는
완벽했는데 그냥 계속 걱정이 되는 거야.
음,
할 말이 있는데, 제가 지난번 촬영 때 노래도 하고 랩도 하는 포지션이고, 내가 최근에 작업했던 곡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원슈타인은 어떤
나나나나 노래하고 랩도 혼자 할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 내가 얘네 copycat이다.
어, 어.
오늘 또 그런 게 나왔어요. 여백의 미 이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 다 터졌지.
듣기가 싫어져 붙어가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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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여백이 미 여백이 미 할 말 없다. 거기 차강 두천 돌려.
제가 그걸 원래 있어요.
라고 프로듀서. 제가
심, 심지어 노래하고 랩도 혼자 같은 곡 이 절 verse 있어요. 갑자기 노래도 뻔뻔히 공백도 넣어볼까 간간히 라는 verse가 내 거에 있거든.
그
쇼미더머니가 내 작업물을 많이 듣는구나.
과대망상이네, 과대망상.
무대로 좀 얘기하자면 거의 이제 에듀윌의 적폐죠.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을 존나 싫어해.
공무원 언제쯤 붙어요? 듣기가 싫어져 붙어가.
이런 가사들이 머쉬베놈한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번에도 또 나왔어. 내가 아는 것만 지금 한 세 번째거든요.
아, 계속 쓰는 거?
또 떨어져 공무원. 아, 꿀 떨어져 너 여자. 너 요즘 어때? 어김없이 또 떨어져 공무원. 어쩌면 내 욕심인가 봐. 제 공무원 또 떨어지잖아.
난 이런 거에 대한 머쉬베놈이 걱정이 되는 거야.
아,
반복되는 게 있으니까 분명히 언젠간 질리는 타이밍이 온다. 결국에 굴자팀을 갔단 말이죠.
좀 의외였어.
너무나 색깔이 확고한 래퍼여서 어디를 가도 될까? 근데 그룹 이름이라면 얘를 만들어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살려주지, 살려주지.
그룹 이름은 맞아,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스펙트럼이 넓지. 아무튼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엄청 응원을 하는.
머쉬베놈 본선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머쉬베놈.